아시겠지만 권력기관 개혁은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 맡겨진 우리 사회의 오랜 숙제입니다. 국가 권력기관 개혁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이 높은 만큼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오늘 당정이 자치경찰제 도입을 위해 모인 만큼 최선을 다해 권력기관 개혁을 완수하겠다는 결의로 시작했으면 합니다. 자치경찰제는 국민의 경찰을 위해 오랜 시간 논의된 과제입니다. 중앙에 집중된 경찰권을 지방 분권으로 분권하고 주민에 밀착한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강화하자는 것입니다. 광복 이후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오다 1995년 지방자치제 도입 이후 지속적인 논의가 이루어져 2006년 제주특별자치도 자치경찰단이 시범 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자치경찰제 도입을 100대 국정과제의 하나로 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대통령 직속 자치분권위원회가 자치경찰제 도입 방안을 발표했고 오늘 입법화를 위한 첫 발을 떼게 되었습니다. 권력기관 개혁과 분권을 위해 자치경찰제 도입은 필수적입니다. 국민들은 촛불혁명을 통해 정의로운 나라, 공정한 권력기관을 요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지난 1년 9개월간 권력기관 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국민의 인권과 권익을 보호하고 강화되는 경찰 권한은 자치경찰을 통해 생활 안전과 민생 치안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기존의 제주 자치경찰에서 나타난 한계를 극복하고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을 보장하는 당정 협의안이 도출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협의안을 바탕으로 빠른 시일 내에 자치경찰제 입법을 처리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지방경찰제 도입을 위한 논의를 주도해왔지만 권력기관 개혁이라는 쉽지 않은 여정 속에 많은 과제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우리 손으로 자치경찰제 도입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자치경찰제가 국민의 인권을 지키고 안전을 보장하는 국민의 경찰로 나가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조속한 입법 처리를 통해 전면적인 자치경찰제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강화하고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할 것입니다. 자치경찰은 생활안전, 여성, 청소년, 교통 등 주민 밀착 민생 치안 활동을 수행할 것입니다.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